가자 이거. 어! 어! 피지컬! 안되지 안되지 이 녀석아. 이번 판도 미래가 보입니다. 아, 미드가 똥 싸는 신드라 무한 똥 싸는 거 한번 받아내 볼게요.
내 스타일? 완전 내 스타일이지.
선 레드 미드 2렙갱이. 선 레드 미드 2렙갱이야. 칼날에 와드 박으면 보일듯. 알려주고 게임합시다. 채팅 꺼야겠다 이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보통 트위치는 선 레드 하고 하거든요. 알려줬지만 이제 신드라는 당할 것이야. 말했죠 제가 트위치 선 레드라고. 와, 뽀삐 1레벨 견제 뭐야?
퍼스트 블러드.
와, 뭐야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수인가? bottom도 고수인가? 노틸러스한테 바로 죽었네. 뽀삐가 만들어놓은 이득을. 잔나도 똥챔이죠. 잔나도 똥챔이에요. 제가 똥챔이라고 한 거는 다 똥챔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그 삶을 비추어 보여주지.
받아들이세요. Bottom 갱가면 바로 따겠다 이거. 2레벨 언제 되냐 이거? 가자. 그렇지. 1레벨이라 애들이 호응을 잘 못했네. 미니언 빨리빨리 지웠어야 됐는데.
정글 사일은 똥인가요? 똥입니다. 강타 싸움 잘하는 방법? 약간 스킬 데미지와 평타 데미지로 한 번에 넣어야지 강타를. 트위치가 까꿍하고 있나? 안녕? 안 죽냐? 보자 이거. 스킬 좀. 아니 진짜 신드라 하는 새끼 욕하면 안 되는데. 신드라 하는 애들 스킬 샷 진짜 개 편할 것 같네.
순식간에
Q도 그렇고 W도 그렇고 E도 그렇고 안 쓰고만 있었어도 잡았겠다 야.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저는 예언가입니다. 나의 예언을 받아라. Top 가능? 안 될 것 같다.
늑대는 지 안을 발버둥 치는
아! 너 일로와. 내 특징 여기서 집 간다 이거. 안녕? 까비. 아쉬워. 아, 트위치도 그렇고 한 틱이 안 되네. 트위치 여기 있다. 가줄게 가줄게 기다려. 가줄게.
왜 다들 애쓰는지.
와드 있니? 와. 근데 힐 좀 아쉬운데? 이게 죽네?
우린 꿈이 아니야.
역시 잔나 똥챔.
그 꿈을 태워주고.
레오나였다면. 왜 레오나를 하지 않고 잔나를 하는 것이야?
자, 다음 먹이야. 늑대.
용가리를 먹으면 안 되겠다. 나중에 확실히 bottom 주도권이나 미드 주도권 잡고 천천히 먹어. 케인 요즘 탱커가 안 나와서 케인이 좀 힘쓰기 힘들죠.
늑대 어디?
바르킨이 탱커 상대로 진짜 좋은데. 오냐 설마?
삶은 조금 인정하는
표식 확인하러 왔을 것 같은데?
배고픔은
이분 뇌지컬님 유튜버예요? 그래? 약간 비주류라 초반에 뽀삐가 말려나가지고 많이 힘들어하던데? 열심히 패야 되는데 이때. 야, 카정까지 했네.
아름다움은 사그라드는 거야. 그래서 아름다운 거야.
어씨, 열심히 복구하고 있나봐요.
지금이야, 늑대.
오브젝트라도 챙겨야겠다. 죽을 거 같냐 이렇게 뽀삐?
시간이 늑대야.
싸운다. 아 그래, 죽을 거 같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딱 봐도 죽을 것 같은데 거기서 앞에서 <laughs> 망치질하고 있으면 그게 되냐 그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름답게
아, 신드라한테 결국 죽었네요. 신드라는. 긴장. 이 게임 잠깐만요. 템 나오네. 내가 집도한다 이 게임.
원래 팍팍 굴려야 되는데 갈 데가 없네요. 갈 데가 없네. bottom 레오나 같은 거면 그냥 라인 밀고 다이브 계속 칠 텐데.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상대 bottom 이제 살이잖아요.
삶을 마치는
졸라 세다 근데 진짜. 쥐돌이가 어디선가 까꿍할 거예요. 쥐돌이 여기 있다. 그쵸? 보였어요 방금. 여기 있다. 6레벨이 아니네. 야, 6레벨 아닌 쥐돌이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틸 온다, 노틸. 오!
끝을 위해 먼 길 달려오느라 고생했어.
어?
삶의 마지막을 음미하라.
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 좋았다. 진짜 그부킨드 하면서 지는 걸 거의 못 본다고?
왜 우리 준비들을 안 하는 거지?
그래? 킨드레드 스킬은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 맛있는 걸 먹겠다고요?
생은 전으로 변해.
궁 쓰지 말걸. 근데 잔나 있어가지고 궁 안 썼어도 될 것 같은데. 그분은 거의 밴이라서 많이 하기가 힘들어요.
당신은
여기 트위치가 있네요. 아, 들어가고 싶은데 조이가 안 보이네. 아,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차라리 조이를 잡자. 여기 있거든요 트위치. 노틸러스가 봐주고 있네.
레드를 가자 이러면.
내일은 희망일 뿐 약속된 건 없어.
아까 여기 제와드 아니었나? 없네. 노틸러스하고 조이가 트위치 망해가지고 계속 봐주고 있는데.
조심하지 않으면 결국 불태우기 마련.
하자 이거. 피지컬! 안되지 안되지 이 녀석아.
확인해보지.
후하! 보이 노스펠.
아니면 어떡해?
싱라님 안녕하세요.
꼭
홍기성님 안녕하세요. 말파이트가 나를 보는 눈빛이 아씨 마 진짜 너무 무섭더라. 죽여버리겠다는 눈빛이었어요. 응? 트위치 노플. 형, 나 방송 너무 봐서 문제라고? 제 방송을 볼 수 있는 걸 축복으로 생각하세요. 그만해라 좀 너는. 그만 좀 해라 조이야. 나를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니? 신발을 그냥 헤르메스 가야겠다. 소라님 갈수록 잘해지시네요. 약간 느끼지 않나요 근데? 요즘 진짜 롤 거의 하루에 10시간 넘게 해요. 방송 끄고도 계속 롤해요. 요즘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이제 시즌이 곧 시작되니까 도파님 표현으로 따지면 약간 데펴놔야 돼, 몸을. 몸을 데펴놔야 돼요. 있나 이게? 트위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운명이 날
사실 나는 카이사 좀 늦게 잡고 싶었거든요. 카이사 표식해놔가지고. 아쉽네. 얘들아, 트위치 울겠다. 야, 트위치 울겠어. 그냥 쓸게요, 전령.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지금은 삶을 비추어 보여주지.
조이 내 인연. 언젠간 머리끄댕이를 잡아 숙청을 들라. 헤카림 별로 안 좋아요. 헤카림 별로 안 좋아.
존재하지 않는 것만이 진정한 죽음이지.
깔끔하구만. 요즘 킨드레드 너무 자주 보여주셔서 좋다고? 킨드가 좋다니까. 팀원이 못해도 이길 수 있는 게 약간 그브랑 킨드인 것 같아. 해줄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머리끄댕이 잡아버려. 아, 저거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특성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특성 여기 나와 있어요. 킨드 좀 어렵긴 해요. 연습해야 돼.
지금이야.
레드도 나왔거든요. 계속 파정하자. 트위치 굶어 죽이자. 굶어 죽여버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문을 여시오. 문을 여시오. 상대가 나잖아. 오픈해 이 자식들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조이 머리끄댕이 한 번만.
아, 날아오나 이거? 오, 뭐야, 궁 버그야 이거? 방금 뭐예요? 버그인가? 오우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사기챔. 와, 내 돌풍 콤보를 이렇게 쓰네? 아,
제압되었습니다.
젠장, 내 저 조이를. 야, 사기챔. 진짜 조이는 사기챔이 맞아. 인정합니다. 조이 사기챔인 거. 야, 나 이게 죽을 줄 몰랐어. 돌풍에 점화까지 썼네요. 돌풍에 점화까지.
참 괜찮은 인생이
미포 돌풍 궁 버그예요? 그 롤토체스에서 삼성 미포가 궁 쓰는 것 같았어. 범위가 그냥 여기 범위 쫙 쫙 돼 있던데, 그쵸? 롤토체스 버그인 줄 알았어요. 노틸은 드래곤볼을 6개 모았네요. 하지만 7개는 모을 수가 없죠. 먹고 끝내자. 보내줘야겠다 이제. 조이 머리끄댕이 한 번만 잡고 싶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한텐 안 되지.
안 되고 말고.
초반에 표식 위주로 하냐고? 표식은 근데 4stack까지만 쌓으면 돼요. 내 킨드 강의 영상 보면 나와 있어. 가자. 다들 스위치가 있으니까 와드를 열심히 박는 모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머리끄댕이 잡아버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포야 궁 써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데미지 미쳤다 킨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네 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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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리. 느낌이 있었어. 여러분들을 위해 매일 연습한다고. 합이 leash 안에서 망한 거 아닌가? 와, 4명에 받았네. Good. 딜량도 good.